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지 타인의 말과 행동이 아니다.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이다. 누군가의 반응에 과도하게 얽매이지 말라. 그들의 반응은 그들 자신의 선택일 뿐이다. 진정한 내면의 힘은 타인의 평가에서 나를 자유롭게 만드는 데 있다. 만약 누군가가 당신을 비난한다고 해도 그것이 당신의 가치를 정의하지는 못한다. 타인의 인정에 목말라 하지 말고 당신의 신념과 원칙에 따라 살아가라. 좋은 인간관계는 서로의 자유를 존중하고 성장할 기회를 제공하는 데서 비롯된다. 결국 중요한 것은 내가 타인을 어떻게 대하느냐이지 그들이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가 아니다. 당신의 내면은 그 어떤 외부의 요인보다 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다. 그러니 내면의 평화를 잃지 말고 스스로의 삶을 주도해 나가라. 내 삶의 방향과 가치를 결정하는 것은 오로지 나 자신뿐이다. 타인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지키는 것은 쉽지 않지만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의 시작이다.
Real. That when people come together, when
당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로 인해 좌절하지 말라. 모든 사람에게 받아들여질 필요는 없다. 당신이 가진 고유한 빛을 믿고 그것을 세상에 비추라. 내면의 힘은 폭풍우 속에서도 흐트러지지 않는 평온함을 가져다준다. 오늘도 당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흔들림 없이 걸어가라. 남이 정한 기준이 아닌 당신 자신의 기준으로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진정한 행복이 찾아올 것이다.